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칠백육십이 일째고요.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구천구백 가위교재 이백팔십이 회가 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말을 꼼꼼하게 읽고 동사 부분을 찾아서 시제를 파악한다. 영작할 때 가장 먼저 할 일이죠. 그리고 주어를 뭘로 할 것인지를 결정한다. 그런 다음에 자신이 알고 있는 어법 지식을 동원해서 이렇게 영어 문장을 구성하면 됩니다. 이렇게 빈칸을 채워나가는 과정 속에서 콩글리시 영작을 피하고 원어민적인 사고로 원어민 수준의 올바르고 정확한 영어 문장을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철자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 부분은 주어진 철자로 시작되는 또는 끝나는 그런 단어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 단어들은 독약영문법 교재나 영작연습 청개구리 영단어 삼천삼백 교재나 또는 이 교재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구천구백 가위교재 이 앞부분에서 우리가 학습을 해서 이미 알고 있는 그런 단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알고 있는 단어들을 자꾸자꾸 머릿속에서 끄집어내서 써먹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장치를 마련한 거고요. 온전하게 빈칸으로 남아있는 부분은 오늘 학습한 단어가 위주로 들어가게 됩니다. 어떤 경우는 이제 어법과 관련이 되어 있다거나 아주 쉬운 단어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가볼게요. 일 번. 일본의 한 공군 기지에 머무르고 있었을 때 나는 바로 그 최고 레스토랑에 가서 후한 팁을 주었고 모두에게 음식값과 술값을 내줬다. 이랬어요. 자, 뭐뭐 했을 때, 자, 이걸 보니까 때를 나타내는 부사절이죠. 자, 부사절의 동사 부분은 머무르고 있었다죠. 머무르고 있었다. 때를 나타내는 접속사, 뭐뭐 할 때, when, 뭐 이런 거 쓰면 되겠죠. 머무르고 있었다. 과거 진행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시제는. 자, 주어는 문맥상 여기는 지금 안 나와 있지만 나죠, 나. 나, 내가 머무르고 있었다. 어디에? 일본 한 공군기지에. 자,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주면 되겠고. 자, 주절로 가서 동사 부분이, 동사가 굉장히 많죠. 자, 일단은 레스토랑에 갔다 했어요. 갔다. 그리고 또 주었다죠. 팁을 주었으니까 주었다. 그리고 내줬다. 여기까지 이렇게 동사가 세 개로 나와 있습니다. 자, 내가 갔어요. 어디 갔다? 바로 그 최고 레스토랑에 갔다. 이렇게 하면 되겠고, 줬죠. 뭘 줬다? 후한 팁을 줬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고, 그리고 내줬다. 뭐를? 음식값과 술값을 내줬다. 모두에게. 이렇게 단어 배열해서 착착착 문장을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When 여기부터 나오니까 부사절부터 나왔어요. 부사절의 주어가 I였죠. When I, 자, 머무르고 있었다. 과거 진행 시제로 was staying 하면 되죠. 자, 어디에서 어디에 할 때 at을 썼어요. 일본의 한 공군기지에 이렇게 해주면 되니까 in Japan 이렇게 썼으니까 여기는 공군기지 이렇게 쓰면 되겠죠. 공군기지 표현 오늘 학습했죠? 그렇습니다. Airbase. At an airbase in Japan.
자, 주절에 가지고 주어가 나죠. 나는 갔다 어디에? 바로 그 최고의 레스토랑에 이렇게 쓰면 되죠. 갔다 went 어디에? To 자, best restaurant 이렇게 있으니까 최고의 식당이죠. 최고의 레스토랑인데 바로 그 이런 표현이 있어야 돼요. 자, 명사를 강조할 때 쓰는 표현 바로 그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었죠. The very, the very best restaurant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동사가 이렇게 쭉 세 개가 있는데 나열, 나열, 나열이기 때문에 동사가 어, 마지막 동사의 앞에다가 and 접속사를 넣어주면 되겠죠. 자, 이게 동사 부분 나오면 되겠고 여기 tips란 말이 나온 거 보니까 후한 팁 이란 표현이 나오면 되겠죠. 여기다 후한이라는 표현을 해주고 팁을 준 거죠. 이 주는 것은 우리가 거저 주는 거예요. 나눠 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학습 표현에서 나누어 주다, 거저 주다 이런 표현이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hand out. 과거니까 handed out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관대한이란 표현, 후한이란 표현 오늘 학습 표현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generous, generous tips. 자, 마지막에는 and로 연결하고 동사 부분 나오면 되는데 food and drinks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 음식값, 술값 요거를 내줬다는 얘기는 지불했다는 얘기죠. Pay for 이 표현 쓰면 되겠죠. 과거니까 paid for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Paid for food and drinks. 자, 모두에게 이런 표현을 쓰면 되죠. 여기다 써주면 되겠네요. 모두에게. 자, 모두에 대해서 거기 있는 사람들 전부 다에 대해서 술값을 다 내주는 거예요. 이런 표현이에요. 오늘 학습 표현이 있었습니다. All around 이 표현. 자, 적어보겠습니다. When I was staying at an, 자, 여기 공군기지, 항공기지, air base, air base in Japan, I went to 바로 그 the very, the very best restaurant. 자, 여기는 뭡니까? 이렇게 나눠주는 거죠. 주다, handed out, handed out. 거저 주다. 뭐를? 후한 팁을, generous tips, G, generous, G E N E R O U S, generous tips and 돈을 내줬다, paid for, paid for food and drinks. 모두에게, all around, all around, all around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Around를 쓸 수도 있고 all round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When I was staying at an airbase in Japan, I went to the very best restaurant, handed out generous tips, and paid for food and drinks all around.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실제로 여름에 촬영된 이 영화는 겨울이라는 환상을 만들어내기 위해 기계에 의해 만들어진 눈을 보여준다. 동사 부분이 보여준다. 현재 시제죠. 주어는 이 영화예요. 이 영화. 이 영화는 이 영화인데 촬영된 이 영화죠. 이렇게 꾸며주면 되죠. 여름에 촬영된 이 영화. 실제로 여름에 촬영된 이 영화. 이렇게 꾸며주면 되죠. 이 영화가 보여줍니다. 뭘 보여줍니까? 눈을 보여주죠. 눈. 눈은 눈인데 어떤 눈? 만들어진 눈. 이렇게 수동으로 형용사로 만들어서 과거분사로 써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만들어진 눈. 뭐에 의해서? 기계에 의해서. 왜? 만들어내기 위해서. 뭐뭐하기 위해라는 표현 to부정사 기본적이죠. 뭘 만들어낸다? 겨울이라는 환상을 이렇게 목적어 자리에다가 배치를 해주면 되죠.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This movie, 이 영화 주어죠. 이 영화인데 어떤 영화다? 실제로 여름에 촬영된, 이렇게 표현을 해줘도 자, actually가 실제로니까 실제로 in the summer 여름이란 말이 있죠. 그러면 여기가 촬영된 이렇게 해가지고 꾸미면 되죠. 촬영된, 촬영하다라는 단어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었죠. film, 이거를 과거분사를 쓰면은 수동의 의미 형용사 역할. 그래서 this movie를 꾸미면 되죠. 그래서 actually filmed in the summer 보여준다. shows 뭐를? 눈을, snow. 어떤 눈? 기계에 의해 만들어진, made by machines. 왜? 만들어내기 위해서, 창출하기 위해서. 뭐를? 겨울이라는 환상을. 그랬어요. The of winter. 겨울이라는 환상 이렇게 하면 되겠죠. 동격의 of를 이용해가지고 겨울에 이렇게 하지 말고 겨울이라는 환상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환상, 환영, 착각 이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illusion 이거 쓰면 되겠네요. 적어보겠습니다. This movie actually filmed, F I L M, filmed in the summer shows snow made by machines to create the illusion of winter. The illusion of winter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This movie, actually filmed in the summer, shows snow made by machines to create the illusion of winter. 삼 번 볼게요. 삼 번입니다. 연극, 비평, 단편 외에도 헨리 제임스는 약 이십 편의 소설을 썼다. 간단한 문장이죠. 자, 동사 부분이 썼다네요. 썼다. 과거시로 쓰면 되겠죠. 주어는 헨리 제임스요. 얘가, 얘가 썼어요. 뭐를? 약 이십 편의 소설을. 아주 간단한 문장이죠. 자, 뭐뭐 외에도 이런 표현 우리가 알고 있죠. 그, 그런 표현을 쓰고 그 뒤에다가 연극, 비평, 단편 요거를 나열하면 되겠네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In m, m, to plays 뭐 and short stories 그랬어요. Short stories 단편이죠. 단편 소설. Play가 연극이니까 여기는 당연히 비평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되죠. 뭐뭐 외에도 표현, 뭐뭐에 더하여, 뭐뭐 외에도 이런 표현 알고 있죠. In addition to plays, 여기 비평, 오늘 학습 표현에 비평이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Critic, critics 복수로 하겠습니다. And short stories. 자, 여기 주어가 헨리 제임스죠. 헨리 제임스. 동사가 썼다, 과거 wrote. 약 이십 편의 소설, 이 표현이 나오면 되죠. twenty novels. 그러면 이게 이십 편의 소설이니까 여기 약이란 표현을 쓰면 되죠. T로 끝나는 단어로 약이란 표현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 있죠. 그렇습니다. About 이거 쓰면 되겠네요. 자, 적어볼게요. 자, 뭐뭐 외에도 in addition to, A D D I T I O N, in addition to plays, 연극, 그 다음에 비평, critic, C R I T I Q U E, critics and short stories, Henry James wrote 약 about about twenty novels. In addition to plays, critics, and short stories, Henry James wrote about twenty novels. 사 번 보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젊었을 때 나는 경제관념이 조금도 없었다. 그래서 돈을 헤프게 썼고 내 친구들과 고향 사람들은 나와 어울려 다니는 것을 정말로 좋아했다. 이랬어요. 자, 첫 번째 문장에서 동사 부분이 어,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뭐 할 때 때를 나타내는 어, 부사절 요거 먼저 나왔죠. 여기 동사가 젊었다 하죠. 젊었다, 젊었다. 누가? 주어가 누굽니까? 문맥상 나죠. 내가 젊었을 때 과거시로 젊었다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겠고, 자, 뒤에서 주절에서 그 동사 부분이 어, 조금도 없었다, 없었다. 뭐가? 경제관념이 조금도 없었다. 나는 경제관념이 조금도 없었다는 얘기는 경제관념을 조금도 갖고 있지 않았다. 이렇게 풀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죠. 과거시로 쓰면 되겠네요. Have라는 동사를 써가지고 I didn't have 뭐 경제관념은 경제관념인데 조금도 없었다 그런 표현으로 조금도 못 많다 이런 표현으로 오늘 학습한 표현 중에서 그 최상급을 이용해가지고 부정문과 연결했을 때 slightest 이 표현이 있었죠. 이거 쓰면 되겠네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When I was young 간단하게 표현을 했습니다. 내가 젊었을 때, 자, I didn't have 나는 갖고 있지 않았다. 조금도 없었다. 뭐가? 경제관념이. 여기다가 경제관념 쓰면 되겠는데 조금도 이런 뉘앙스가 들어가게 하려면 오늘 학습 표현 slight에서 나온 slight 약간의 조금 이런 표현이죠. 이거를 최상급으로 slightest. The slightest. 자, 경제관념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경제관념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관념, 개념, 생각이라는 표현 알고 있죠? 그렇습니다. Notion. The slightest notion of economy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문장에서 그래서 접속사고 동사 부분이 또 썼다죠. 썼다. 자, 이 썼다의 주체는 나죠. 여기도 안 나와있지만 내가 썼어요. 뭘 썼습니까? 돈을 쓴 거죠. 돈을. 헤프게 이런 표현 써주면 되겠고, 썼고 또 동사가 <clears throat> 좋아했다네요. 좋아했다. 좋아했다. 과거죠. 자, 주어는 내 친구들과 고향 사람들, 이게 주어가 되겠네요. 이 부분이. 이, 이 사람들이 좋아했어요. 자, 뭘 좋아했습니까? 나와 어울려 다니는 것을 좋아했다. 정말로는 부사구니까 적절한 곳에 배치. 어, 영문을 보겠습니다. So, 그래서 자, 내가 썼죠. 돈을 헤프게 이렇게 하면 되니까 I spent money. 내가 돈을 썼다. 헤프게란 표현을 써야 되죠. 이걸로 이 부분에서 헤프게란 표현이 나오죠. 헤프게 이런 말은 헤픈 방식으로 그냥 돈을 아끼지 않고 이런 뉘앙스로 가면 되죠. 그래서 오늘 학습 표현 중에서 어, 사치스러운 이런 표현이 있었어요. 아낌없는, 뭐 아낌없이 쓰고 막 그러는 거 lavish 이 표현 배웠죠. In a lavish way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In a lavish way 이렇게 쓰면 되겠고, 썼고 접속사 and로 연결하고 주어가 내 친구들과 고향 사람들이니까 my friends and 고향 사람들 이렇게 쓰면 되죠. 이것도 오늘 학습 표현이 있었죠. 고향 사람들, 동향인, 뭐 시골 사람 이런 표현 countryman 요걸 쓰면 되겠네요. Really liked 정말로 좋아했다. 뭐를? 나랑 나와 어울려 다니는 것을 투부정사 연결해서 me 여기 있으니까 뭐뭐 어울리다, 어울려 다니다 이 표현 우리가 알고 있죠. Hang out with 이 표현 쓰면 되겠네요. 적어보겠습니다. 어, when I was young, I didn't have the 조금 더 못 많다 할 때 the slightest, S L I G H T, slight 여기서 나온 거 최상급 표현을 써가지고 E S T 조금도 못 많다. Slightest 조금의 에, 경제관념, notion of economy, notion, N O T I O N, notion of economy. So I spent money in a hefty라는 표현으로 in a lavish way, L A V I S H, lavish way. And my friends and 고향 사람들, 동양 사람들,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시골 사람들 이 표현 countrymen, C O U N T R Y M 복수로 쓸게요. M E N으로 countrymen really like to 어울려 돌아다니다 막 이 표현 hang out with, hang out with me. 어이구야, W를 두 개나 쓰면 안 되지. 자, 이렇게 써볼 수가 있겠네요. When I was young, I didn't have the slightest notion of economy, so I spent money in a lavish way, and my friends and countrymen really liked to hang out with me. 자, 여기까지예요. Soon to be 영작왕 힌트 꼭 써먹어야 해요 하는 표현들을 다 써먹었습니다. 이 표현들 다시 한번 살펴보고 오늘 공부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학습한 표현들입니다. 오늘 학습한, 그날 그날 학습한 표현들 자기 걸로 만들려는 노력이 있으면 좋겠죠. Lavish, 아낌없는, 소비 따위가 분별 없는, 호화로운, 사치스러운, 풍성한 이런 표현. 동사로 아낌없이 주다, 낭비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Film, 촬영하다. 명사로 얇은 막이죠. Film, 영화란 뜻도 되고요. Illusion, 그러면 환상, 환영, 착각, 오해 이런 표현이죠. Generous, 후한, 넉넉한, 너그러운, 관대한. Critic, 비평. Slightest, 최상급으로 부정문에서 조금도 못 많다 이런 표현으로 되죠. Countryman 그러면 동양인, 지방의 주민, 시골 사람들, 시골 사람. 그 다음에 all around, 일동에게, 모두에게, 모두에 대하여, 사방에 도처에 뭐 이런 표현도 되고요. 문맥에 따라서 여러 가지 뜻으로 쓸 수가 있죠. Airbase, 공군기지, 항공기지. The very 뭐 뭐 뭐 명사 강조할 때 쓰는 표현, 바로 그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바로 그 뭐 the very man, 바로 그 사람. Hand out, 돈을 쓰다, 돈을 내다, 나누어 주다, 거저 주다 이런 표현이에요. Hand out. Now, this is all for today. Thank you for watching this video until the end. Please subscribe to this channel and hit the like button if you think this video is useful for you. Thank you so much. Have a nice day and see you again in the next video. Bye.